1기 신도시 재건축의 신호탄인 선도지구 선정이 완료됐습니다. 정부 특별법 지원 아래 분당 3곳, 일산 3곳, 평촌 3곳, 중동 2곳, 산본 2곳 등 총 13개 지구가 첫 사업지로 낙점되었습니다. 이들 단지는 2027년 착공, 2030년 입주를 목표로 재건축 사업에 속도를 냅니다. 선도지구는 안전진단 면제, 법적 상한의 1.5배까지 가능한 용적률 상향, 통합 심의를 통한 인허가 기간 단축 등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받습니다. 이는 사업성을 극대화해 조합원 분담금을 낮추고 신속한 사업 추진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동력입니다. 이에 따라 선도지구는 가장 먼저 신축 단지로 변모하며 신도시 전체의 가치 상승을 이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급등한 공사비로 인한 막대한 분담금과 수만 가구의 이주 대책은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정부의 실질적인 금융 지원과 주민들의 현명한 선택이 사업 성공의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